당신이 생각하는 편리한 세상은 어떤 모습인가요? 사람이 행복해지고 일상이 풍요로워지는 세상은 어떻게 만들어지는 걸까요? 당신과 더 멀리, 더 높이 함께 가는 한국 홈쇼핑 허브센터. 한국 홈쇼핑 허브센터는 보다 효율적이고 생산적이며 능률적으로 파트너 기업과 상생할 수 있는 환경을 조성해 더 나은 가능성과 가치를 공유하여 풍요로운 삶을 창조합니다. 그렇게 하면 상품의 생산성과 효율성이 향상되고 파트너 기업과 함께 상생하며 보다 빠른 성공을 이루어 나갈 수 있기 때문이죠. 파트너 기업과 함께 성장하고픈 미래지향적 성장기업. 크리에이티브 라이프스타일. 우리는 한국 홈쇼핑 허브센터입니다. 2005년 이질라이프를 설립한 우리는 2010년 GTL로 상호를 변경, 2011년 해피맘 스핀 청소기를 100만 대 판매 달성해 연매출 200억을 돌파했습니다. 이후 2012년 해피맘 브랜드 홈쇼핑 매출 300억을 돌파하고 2013년 매출 400억을 돌파해 그 저력을 과시했습니다. 같은 해 스위스 밀리터리 전동 드릴을 국내 홈쇼핑에 론칭해 그해 중국까지 진출하게 됩니다. 2014년 한국 홈쇼핑 허브센터가 설립되면서 전동 드릴은 매출 500억 돌파, 황토 누름독은 매출 250억을 돌파합니다. 같은 해 중국 상해에 법인이 설립하기도 하죠. 2015년 롯데홈쇼핑의 브레빌, 현대홈쇼핑의 대림바스를, GS홈쇼핑에는 스위스 밀리터리 전동드릴 시즌2를 런칭합니다. 이어 롯데홈쇼핑의 플래티늄 매직소우가 런칭됩니다. CJ오쇼핑의 해피맘 3단 행거, GS홈쇼핑에는 스위스 알파인 자동 충전 매트, NS홈쇼핑에는 매직소우, 매직 렌치를 론칭하며 스위스 밀리터리 전동 드릴은 무려 700억을 돌파합니다. 이어 공영 홈쇼핑에는 해피맘 폼데코, 홈앤쇼핑에는 R3 난방 텐트까지 런칭하며 2016년에는 스위스 밀리터리 전동 드릴이 800억을 돌파합니다. 해피맘 브랜드는 홈쇼핑 판매 500억을 돌파하며 생활용품 전문 브랜드의 저력을 과시합니다. 서머쿨 모기장, 스핀 청소기, 스마트 행거, 폼데코, 3단 행거 등 다양한 상품을 선보였죠.
또한 현대홈쇼핑에 런칭한 스피드렉은 최단 시간 50억 판매를 돌파하는 성공을 거뒀습니다. 이어 NS홈쇼핑의 스위스 밀리터리 전동드릴 시즌3와 밀크 코튼을 런칭합니다. 같은 해 베트남 호치민 법인을 설립하고 K쇼핑의 빗담 항아리를 런칭하고 스위스 밀리터리 전동드릴은 마침내 900억 판매를 돌파하는 쾌거를 이룩합니다. 허브 솔루션은 회사 전체 매입과 매출, 그리고 반품을 빠르게 조회할 수 있고 정확한 재고 관리를 할 수 있는 한국 홈쇼핑 허브센터만의 시스템으로서 보다 더 효율적인 경영 전략과 물류 재고 관리를 가능하게 해주는 프로그램입니다. 이러한 허브 솔루션을 바탕으로 한 원스톱 통합 솔루션은 상품을 전략적으로 분석해 마케팅을 준비하고 홈쇼핑을 통한 판매를 진행하여 전략적인 판매를 시작합니다. 이는 상품을 가장 효과적으로 판매하는 한국 홈쇼핑 허브센터의 특화된 방식입니다. 한국 홈쇼핑 허브센터는 방송 제작 기반을 갖지 못한 중소기업들에게 홈쇼핑의 성공적인 입점과 판매를 지원하는 파트너 전문 기업입니다. 이러한 서비스를 제공하기 위해서 국내 영업팀은 상품을 꼼꼼하게 따져보는 내부 품평의 시간을 꼭 갖는데요. 이렇게 해야만 수요에 적합한 상품과 서비스를 알맞은 시기를 결정하여 적정 가격으로 유통시킬 수 있기 때문입니다. 기업의 마케팅 목표를 달성하기 위한 머천다이징은 우리가 가장 잘하는 일이기 때문에 언제나 기대 이상의 효과로 당신의 제품을 빛나게 해드립니다. 국내 영업 프로세스를 알아볼까요? 상품을 기획해 자체 품평회를 엽니다. 상품을 계약하고 계약이 힘든 파트너에겐 자금 지원의 기회도 제공하죠. 이후 홈쇼핑사에 제안하고 QA가 통과되면 영상 촬영과 편성이 진행되고 방송이 진행됩니다. 또한 10개의 티커머스와 7개의 라이브 홈쇼핑 채널을 통해 최단 시간 최고의 상품을 판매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계약된 상품은 오프라인 시장까지 진출해 백화점 및 마트에 입점하여 보다 더 쉽게 구매가 가능합니다. 그렇게 소비자와 한 걸음 더 가깝게 다가가는 것이죠. 세계 시장을 바라보고 있는 한국 홈쇼핑 허브센터는 이를 실현하기 위해 언제나 한 걸음 앞서 발빠르게 움직입니다. 우리의 도전 정신이 불가능을 가능으로 만들었죠. 중국, 베트남, 말레이시아, 태국, 인도네시아, 대만, 인도, 터키 등 다양한 국가에 진출한 한국 홈쇼핑 허브센터는 중국과 베트남의 법인을 설립하여 글로벌 기업으로서 한 걸음 더 나아갔습니다.
해외 영업 프로세스를 알아볼까요? 상품을 기획하여 자체 품평회를 진행하고 계약 후 QA를 진행합니다. 이어 영상을 촬영하고 수출이 진행되죠. 이후 방송을 편성해 진행하게 됩니다. 우리는 평소에 생각보다 많은 제품들을 필요로 하고 그에 맞는 제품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우리의 구매 방법은 다양해지고 그 경로 또한 다양해지고 있습니다. 생활 방식에 혁명적인 변화가 일어나면서 컴퓨터 통신과 전자매체를 이용해 상품을 구매하는 일이 많아졌는데요. 그래서 이커머스 상품은 우리 생활의 아주 큰 부분을 차지하게 되었습니다. 국내 종합몰, 오픈마켓, 소셜커머스, 해외 마켓의 증가는 발빠른 시대에 맞추어 변화하고 있는 결과라고 해도 과언이 아닌데요. 그래서 이커머스 상품은 바쁘게 살아가는 현대인에게 없어서는 안 될 꼭 필요한 마케팅이 되었습니다. 한국 홈쇼핑 허브센터는 지금보다 더 생활을 편리하고 빠르게 만들어줄 이커머스 영업 방법을 늘 고민합니다. 이커머스 업무 프로세스는 신상품을 기획해 업체를 섭외하고 시장 조사를 합니다. 그 다음 계약을 체결합니다. 이후 상품 촬영과 상품 등록이 끝나면 쇼핑몰 운영 및 판매가 진행되고 사후관리 reporting을 통해 보다 체계적인 시스템으로 판매하고 있습니다. 최첨단 방송 장비, 전문 방송인들, 퀄리티 높은 방송 프로그램. 한국 홈쇼핑 허브센터는 자체적으로 방송을 기획하여 영상을 제작하고 있습니다. 고객에게 가장 필요한 정보만을 세심히 체크해 상품을 보다 효과적으로 노출시키고 그에 따른 상품 정보 전달과 만족 또한 면밀히 체크합니다. 고객에게 신뢰로 다가가는 한국 홈쇼핑 허브센터는 당신의 선택을 더욱 빛나게 합니다. 방송 제작은 상품 판매를 위한 방송을 진행하기까지의 방송 기획과 판매 매체에 최적화된 영상을 제작하는 영상 제작으로 나뉘어 상품의 이해도를 높이고 있습니다. 물류 유통을 연결해주는 value chain 시스템을 갖춘 한국 홈쇼핑 허브센터는 국내 최고의 통합 물류센터를 통해 생산 효율성을 높이고 있습니다. 이러한 가치 창출의 활동은 물류의 투입과 생산, 그리고 산출을 통해 직접 고객에게 상품 전달이 가능하며 보다 안정적인 시스템을 통해 개발과 공급을 가능하게 합니다. 여기에 전문적인 CS 관리로 고객들의 불편을 최소화하는 시스템을 갖추고 있습니다. 한국 홈쇼핑 허브센터는 제품을 입출고하고 포장해 배송까지 고객에게 직접 전달합니다. 배송이 완료된 후 상품에 문제가 있을 때에도 전문 상담원이 빠르게 해결 방안을 마련해 고객의 피해를 최소화하는 데 노력하고 있습니다.
진심으로 고객에게 다가가고 이해하고 소통하기 위해서 한국 홈쇼핑 아카데미는 한국 홈쇼핑 허브센터와 연계하여 쇼호스트, 게스트, MD, PD 등 다양한 분야의 전문 인력을 키워내는 교육을 지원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키워낸 인력들은 각 라이브 홈쇼핑 및 티커머스 지원뿐만 아니라 한국 홈쇼핑 허브센터 런칭 상품을 전담하는 쇼호스트 및 게스트로 채용하여 보다 다양한 길을 제안하고 있습니다. 한국 홈쇼핑 아카데미는 홈쇼핑 쇼호스트, 게스트, MD, PD를 발굴해 교육 및 지원을 하고 한국 홈쇼핑 허브센터의 전담 쇼호스트 및 게스트로 채용해 상품 판매에 있어서 보다 전문적이고 체계적인 판매가 가능하게 하죠. 이는 한국 홈쇼핑 허브센터만 가지고 있는 특별한 노하우입니다. 매일 반복되는 뉴스 속에서 우리는 항상 새로운 것을 찾습니다. 한국 홈쇼핑 뉴스는 더 좋은 글을 쓰기 위해, 더 신선한 소식을 전하기 위해 오늘도 끊임없이 노력하고 고민합니다. 이러한 노력들이야말로 곧 한국 홈쇼핑 뉴스의 자부심이기 때문이죠. 한국 홈쇼핑 뉴스는 다른 홈쇼핑과는 차별화된 독창적인 컨텐츠로 국내 최초 홈쇼핑 전문 매거진 월간 홈쇼핑, 홈쇼핑 온라인 뉴스, 홈쇼핑 투데이를 운영하여 보다 밝은 홈쇼핑 문화를 이끌어가고 있습니다. 함께 살아가는 것을 행복하게 만드는 것은 어렵지 않습니다. 미래를 창조하는 기업, 글로벌로 나아가는 기업, 한국 홈쇼핑 허브센터는 중소기업과 함께 성장하여 당신의 삶의 든든한 디딤돌이 될 것입니다. 한국 홈쇼핑 허브센터.